여기에 왔어요. 토오베. 이것은 곱빼기. 저는 보통. <laughs> 친구가 맛있다고 한 그 크로와상. 음. 포카가 있지만 손으로 먹는다. 도산정육에 왔어요. 기본찬들. 스팸 공깃밥.
동영상 한번 찍으실래요? 아, 찍고 계시구나. 어, 그럼 제 목소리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아, 퍼포먼스 하나 있는데.
컬러잔. 그거 알아? 빈속에 술 먹으면 여기에 이렇게 타고 들어가는 느낌.
느낌 나는 거.
알아?
알지? 아, 이거 되게 맛있다.
응, 다 마시는데 여기?
그만하고.
새벽에 자기를 더 사랑하게 됐어. 이러더니. <laughs>
어떻게 그렇게 새벽에도 페인트 할 수가 있지?
계란찜, 폭탄 계란찜. 삼교. 진짜 양이, 양이 너무 많아요. 고기가 다 부드러워. 줄서는 식당에서 그 리액션만큼은 아니다. 배부르지만 물냉면. 젓갈 볶음밥.
빵이 없어요. 결국 원하는 빵 없어서 아무거나. 환승연애 보면서 맥주. 포장도 줄이 있어요. 대박. 와, 종류 진짜 많다. 주희. 이것도 주희. 너 이거 자르려다 카메라 흔들림. <laughs> 잡고 있는 중.
그냥 너 통째로 먹어.
어, 맛있다 이거.
맛있지 않냐? 이거 애플망고도 맛있어. 너 먹어봐.
음.
애플망고.
기본 소금.
그거 개맛있어.
응. 스프 찍어.
개맛있어.
맛있어?
응.
다음 이거 트러플. 근데 요즘 트러플 소금빵 너무 흔해졌어.
응. 거의 트러플 소금빵 도장 깨기 하고 다녀.
<laughs> 부산에서 갑자기 바뀌다. 이미 얘, 이미 비행기랑 숙소까지 다 했어.
몇 번 가는데?
아니, 짧게 가. 짧게 가면 안 되는 곳이야. 내가 너가 그거 가고 싶다 했잖아.
너 가고 싶다는 데가 일본 말고 유럽밖에 없잖아.
아니야. 내가 너한테 말했잖아, 최근에. 휴양지야, 휴양지.
말한 데가 있나? 아, 발리!
발리.
맞아. 헐, 갑자기 발리 간다고?
대박이지.
너 이번 달이 제주도 아니야?
응.
언제 가는데?
이십삼 일.
그럼 제주도 갔다 오자마자 바로 이사 가?
응.
<laughs> 대박.
조금 한적해졌어요. 포장도 완료. 다람쥐. 그리고 이렇게 이런 것도 있어요. 기본 안주.
아니, 처음보다 좀 더 세, 좀.
응, 맞아. 술 맛이 더 많이 나. 청아보다. 아, 청아 먹고 싶다.
음. 소스도 있어. 구찌 같아.
나 어제 부대찌개 먹었는데. 아, 맛있겠다. 우리 전 안 먹고 이거 먹음. <laughs>
어, 이거는 내가 간장 같은.
음, 맛있어.
그리고 워킹패드.
대롱대롱 대롱대롱. 이게 요즘 핫한 쌀과자래요. 밀크 클래식 쌀과자.
사실 뼈를 언제 사왔어요?
푸냥이. 요즘 이거 진짜 귀엽더라고요. 푸냥이. 깨로 눈 만들어줬어요. 푸냥이. 졸기. 푸냥푸냥. 푸냥푸냥.
하나, 둘, 셋.
어, 뭐야, 저거 뭐야. 천둥 다 떨어졌다.
이번에 이렇게 달심이라는 브랜드에서 cleanse 주스를 보내주셨어요. 이거는 십오 일치고 평소에 잘 안 챙겨 먹게 되는 야채들을 이렇게 간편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아침 대용으로 먹어도 든든하고 진짜 좋더라고요.
이렇게 간편하게 한 팩 먹으면 되니까 너무 좋아요.
맛도 그냥 약간 토마토 주스 같은 그런 느낌이고 여덟 가지 원료를 사용해서 만들었다고 해요. 사과, 키위, 케일, 시금치, 파인애플, 샐러리, 오이, 레몬. 이렇게 여러 가지들이 들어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왕 귀여운 모나미 키링 인형 세트. 어제 편의점 갔는데 이게 엄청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바로 구입. 너무 귀여워.
형 되게 생소하실 거여서.
키링 귀엽죠? 음.
짤리샵 짤리라는 게 들어있네요. 치즈케이크, 아몬드 초코볼.
졸기. 설탕, 설탕. 음, 딸기 샴페인. 딸기 샴페인 안주. 결국 라면까지 먹다. 냄비가 다 탐. 우왕, 대왕초밥. 짱 신기해. 유통기한 지난 이치란 라멘. 연휴 마지막 날 회송. 거의 삼, 사 킬로그램는 쪘을 듯.
나 자기 맥 사서 저거 했으면 좋겠네.
<laughs>
어, 뭐야.
살찌는 이유.
마무리는 햄버거로.
여기 민트문.
귀엽게 생겼네. 와우. 아, 생얼로 오니까 진짜 편하긴 함.
지난번 성수 왔을 땐 다들 성수 꾸미고 오는 거나 이러지 않았냐?
그러니까 우리만 안 꾸며, 성수 올 때.
아, 점점 편해지고 있어.
성수가?
그, 그냥 뭔가 성수 올 때는.
요즘은 다 컵이 예쁜 것 같아. 우산 샀는데 갑자기 해뜸. <laughs> 우산 샀는데 해뜸. <laughs> 와우, 크로와상. 나 그냥 먹을래. 어, 다 흘려.
이렇게 해서 찍어 먹어.
맛있다.
설탕 스파이크 오는 맛.
화화담.
이게 나와 나오네.
나시. <laughs> 아, 그래?
갑자기 그거 생각나.
나시고랭.
<laughs> 열심히 이러고 찍.
곱창 쌀국수, 닭갈비 쌀국수. 어, 곱창 완전 맛있어. 곱창 먹어봐. 곱창 완전 맛있어. 그지? 음. 갑작 맥.
어, 이게 너무 커, 부피가.
그니까.
이게 모니터.
요거 선,
하핫.
케이블.
진짜 너무 예쁜 맥. 이것은 바로바로 화이트데이 초콜릿이랍니다. 전 사탕을 안 좋아하고 초콜릿을 더 좋아해가지고.
근데 너무 예쁜 거죠. 어떻게 이런, 어떻게 이런 걸. 어, 너무 아까워.